자가 7만 7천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사님께서 연초부터 민생살리기 특별본부를 출범시켰습니다. 1월 26일 날 시군 관계자들, 대학 그리고 기업 전문가들 모시고 도청에서 이렇게 5개 분과를 이렇게 해서 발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단기적으로는 민생 살리기에 이렇게 중점을 두고 어떤 지역 경제 활성화시킬 수 있는 시책을 발굴해서 시행을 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코로나19가 종식되고 나면 우리 경상북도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도 지금 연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이제 먼저 이제 무엇보다도 이렇게 우리 도민들의 길을 살려야 된다는 또 현장의 말씀도 들으실 걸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역 기업에서 생산한 제품들을 사고 쓰고 그래서 민생을 살리고 가라는 어떤 주제하에 소상공인 위기극복 쓰리고 운동도 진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18만 8,733개 업체에 36만 6천 명이 종사노동도 확대합니다. 전년에는 저희가 이제 무이자로 1조 원을 대출해 드렸습니다만은 재정 여건이 악화를 유예합니다. 연말에 이제 하반기에 도래되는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이제 그 버스라든지 운송업계 종사하는 분들, 저희가 이제 실업자가 7만 7천 명이 현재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위기 가구로 떨어지지 않도록 긴급 복지도 지원을 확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지금 무척 어렵습니다. 코로나19 영향이 너무나 너무나 우리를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사회 곳곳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지사님께서 이렇게 민생 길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신 데 대해서 정말 큰 힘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알고 있습니다만 접종이 좀 빨리 이루어지면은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
굉장히 어려움이 가중되어 있습니다. 아까 표에서도 봤지만은 우리 경북이 다른 시도보다 더 어렵습니다. 왜 작년도에 너무나 어려운 코로나 사태를 맞이했기 때문에 그 여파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민생 살리기가 제일 1번이다. 그래서 민생 살리기 특별본부를 만들어서 도에서 할 수 있는 가용 자원을 총동원해서 민생 살리기를 해보자. 이렇게 해서 행복버스를 타고 지역마다 다니고 있습니다. 그제 얼마 전에 구미에 갔더니 구미에서는 김천시를 좀 부러워하더라고요. 왜 공단이 분양이 그렇게 잘 되느냐. 구미 공단은 잘 안 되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기업들이 김천을 찾아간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가운데 김천 공무원들이 굉장히 친절해졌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김천이 좀 달라졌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김천 자체도 굉장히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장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 중에 오늘도 뭐 몇 가지 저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사항들뿐만 아니고 김천 전체가 일어날 수 있는 분위기 업시키는 그런 일들이 중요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장 경제는 자발적으로 자율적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묶어놓고 어떻게 살아가겠느냐. 그래서 우리 정부에 대고 코로나 대책을 시군에 맡겨라. 시도에 맡겨도 어렵고 시군마다 사정이 다 다르다. 울릉도 같은 데는 코로나 환자가 뭐 한 명쯤 나오긴 나왔는데 그거는 울릉군 사람이 아니고 딴 데 외지 사람이 그 배가 정착해서 생겼는데 그런데도 서울하고 똑같은 조치를 취한다 하면 되느냐. 그래서 시군에 맡겨달라 이런데 시군에 맡기는 건 아니고 시도에 맡기겠다. 이래서 우리 도에서는 4월 5일부터는 지금 5인 미만 이런 거 다 풀겠습니다. 다 풀어서 그 거리두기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만 지키면 지금 4명이 가나 8명이 가나 뭔 차이가 있느냐. 그래서 식당이라든지 카페라든지 우리가 가는 곳에 방역을 철저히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 이래서 우리 간부님들은 제가 풀자니까 엄청 겁을 냅니다. 그래가 확진자가 확 생겼을 때 폭발 생겨도 어떻게 하겠느냐. 폭발수 생기면 또 그 단계가 다 있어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단계가 있는데 많이 발생하면은 그 발생할 때는 또 그에 따라서 단계적 조치를 하면 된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자제를 하는 그런 도민 정신이 있기 때문에 풀어도 괜찮다. 아까 김충섭 시장님께서 작년에 K방역이라 이야기 나온 것은 대구 경북에서 많이 나올 때는 하루 1,000명씩 나왔습니다. 500명 이상 보통 나왔습니다. 전국의 발생 현황의 90%가 대구 경북에서 나왔습니다. 그 한 두 달간 계속됐습니다. 그때 K방역이라고 외국에 큰소리 쳤습니다. 백신도 없고 치료제도 없는데 왜 K방역이 성공을 했느냐. 그것은 대구 경북 사람들의 정신입니다. 스스로 자제하고 치과하고 남한테 피해 안 주겠다. 이런 정신들 때문에 그때 세계적으로 코리아가 잘했다. 이러던데.
이제 자치경찰의 책임자로서 지사님 몫이니까 이 교통 분야에 대해서 특별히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무실 건립은 엄두도 못 내고 지자체에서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모범운전자 회장님께서 건의하신 내용 중에 모범운전자회 사무실 공간에 있어서 봉사활동에 장애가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도로교통법상 지자체가 모범운전자 연합회에는 지원할 수 있도록 근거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시군에서는 그 근거에 기초해서 그 사무실 건립이라든가 일부를 지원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 시군 23개 시군 전체를 실제 조사를 파악해서 기초적인 사무 공간이라든가 인프라 조성에 대해서는 그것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외버스 예를 들면 2019년 연말에 시외버스 총 대수가 720대 됐습니다. 되는 게 2020년도에는 650대로 한 60대를 중복되는 노선, 그 다음에 승객이 없는 노선에는 과감하게 감차를 해서 자구책도 좀 강구할 수 있는 데까지는 지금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해도 지금은 이 감차를 하고 난 뒤에도 지금 현재 평균 차 가동률이 50%에서 60% 정도밖에 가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 심각한 실정이고, 특히나 우리 업종의 어떤 특성상 승객이 한번 떠나간 뒤에는 다시 돌아오는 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지금 하반기가 정말 참 좀 과장하면 눈앞이 캄캄할 그런 정도입니다.
저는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래서 지원을 했는데 손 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감축을 해도 어려워지는, 결국은 승객이 없으니까 힘들 수밖에 없고 인구는 계속 줄어들죠. 그렇다고 얘가 버스 안 돌릴 수는 없지. 그래서 시군하고 도하고 함께 지원하고 있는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오늘 박재환 회장님 계시면 김천버스 가서 좀 더 논의를 하고.
농협 하나로마트가 500평짜리 대형마트를 두 개를 지금 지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장님하고 작년부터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고 대책회의를 하는데 시에서는 지사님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로마트, 지금 하나로마트 500평짜리가 두 개가 생기면은요, 지금 좀 이따 지사님께서 평화시장 방문하시지만은 지금 평화시장, 황금시장, 김천의 소상공인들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사님께서 꼭 좀 막아주셨으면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울진에서 하지 못하고 분산 개최로 가닥을 잡고 김천에 골프, 배드민턴, 수영, 또 농구 4개 종목을 김천에 개최를 하는 거로 분산 개최하는데 그 종목이 확정이 되어서 저희들은 준비도 했고 또 동계 훈련도 우리 선수들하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왔는데 지금 이제 지사님이 조금 전에 4월 8일 이후에는 과감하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겠다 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 영세업자들한테 금전적으로 지원을 하는 것보다 진짜 직을 걸고 한번 과감하게 우리 경북에 한번 이런 행사를 더 자꾸 연기를 하지 말고 한번 해서 자연적으로 경기가 순환이 되어서 우리 시민들이 탈 수 있도록 그런 과감하게 한번 도민체전을 개폐식은 안 하더라도 지금 뭐 우리 도 체육회에서 또 연기한다는 말이 됩니다. 저희들은 우리 시 각 시군에서는 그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훈련을 시키고 하는데 또 연기를 하고 이래 하지 말고 우리 시민들한테 도움이 또 금전적인 지원보다는 이걸 자연적으로 순환이 될 수 있도록 금전적으로 이런 도민체전을 지사님께서 과감하게 한번.